이제 학교 앞입니다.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음, 작년, 작년보다 코스가 더 짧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 처음 이렇게 오래 걸어본 학생들은 어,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정문으로 해서 들어갈, 들어갈 거고요. 어, 학, 저, 학생들 입장할 때, 그, 교문으로 들어갈 때, 어, 학생들 얼굴을 조금, 어, 근거리에서 촬영해서, 어, 얼굴을 좀 비춰 드릴 테니까요. 어, 집에서나마, 어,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고생했으니까요. 지금 이렇게 쭉 행렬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학교 정문 앞에서는 어, 교장, 교감 선생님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어, 교문 맞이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열, 이, 두 명씩 맞춰서 일렬로 섭니다. 쫙 당겨주세요. 자, 한꺼번에 건넙니다. 예, 찾길 한꺼번에 모아서 한 번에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흰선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흰선 안으로, 흰선 안으로, 흰선 안으로 두 줄씩 쫙 당겨주세요. 한꺼번에 건넙니다. 아, 처음 안 돼. 한, 한 번에 건너. 자, 뒤에, 뒤에! 흰선 안으로 들어가줘. 흰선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한꺼번에 건너요. 자, 차 안 오니까 건너겠습니다. 건너!
뭐야, 물 다 흘렸어.
자, 이제 교문으로 모두 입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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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습니다.
일 학년 대단해요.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고생했어. 대기 화이팅! 에이, 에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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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네, 고생했어요.
어, 어,
네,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우리 학교 오지 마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엄마 나 다 했어.
고생, 소영이도 고생하고, 제동이 화이팅, 은준이 화이팅. 자, 고생. 고생했습니다. 그래, 그래. 고생했어요. 너무, 너무 일찍 잡고 잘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그래, 그래, 고생했어. 모두 고생했어요. 그래, 그래, 고생. 아이고, 고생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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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네. 그래, 고생했어요. 그래, 그래, 고생. 수환이 화이팅! 네, 고생했어요. 어, 그래. 야, 고생했어. 그래. 에이, 고생했다. 그래, 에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고생했어. 그래, 그래. 에이, 에이. 고생했습니다. 야, 고생했어.
대박.
그래, 선생님도 고생하고. 어, 잘했어요. 열심히 사랑해요. 고생했네요. 일 학년. 에이, 에이, 고생. 에이.
아이고, 엄마님.
힘내라. 고생했다. 제일 고생했네. 고생했어. 그래. 고생했어. 그래. 에이. 고생했다. 선생님도 고생했습니다. 에이.
자, 이렇게 어, 남도길 걷기 어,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저 다 학생들이 이제 복귀해서요. 어, 씻고 또 이제 마무리 정리하고 오늘 하루 뭐 이렇게 또 이제 저녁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